260여 명의 피해자를 낳은 사이버 성폭력 범죄 집단 자경단의 총책 김녹완과 조직원 등 총 12명이 기소되었습니다. 서울중앙지검 자경단 특별수사팀은 전국에 흩어져 있던 자경단 관련자들의 기록을 확보하여 수사한 결과 17명의 추가 피해자가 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. 이 사건은 김녹완이 자신을 목사라고 지칭하고 조직원들에게는 전도사 등의 직위를 부여해 위계적 구조를 만든 뒤 피해자를 물색하고 성착취물을 제작 배포하게 만든 범행이었는데요. 제작한 성착취물 등은 1381건, 유포된 영상 등은 425건으로 확인됐습니다. 또한 그는 피해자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며 일상보고 및 반성문 작성 등을 시켰고, 이를 어기면 나체 사진 촬영 또는 자해를 하도록 강요해 심각한 정신적, 신체적 피해를 입혔습니다. 검찰은 2차 피해 방지를 위한 불법 영상물 모니터링과 삭제, 심리치료비 지원 등 다각적인 지원을 시행했습니다. 앞으로도 검찰은 피고인들에게 죄에 상응하는 처벌이 선고될 수 있도록 공소 유지에 만전을 기하고 자경단 조직 범행에 대해 끝까지 추적, 엄단하겠습니다.